여보, 나 이제 당분간 윤진이 있는데 좀 가 있을까 봐.
뉴욕에? 지금 같은 때 오너가 자리를 비운다고?
좀 쉬고 싶어서 그래.
그럼 병원에 들어가 며칠 있어요. 닥터 장한테 영양제 처방받고. 괜히 유난 떨지 말고요. 누가 보면 죄 짓고 도망가는 사람인 줄 알겠어.
당신 왜 모르는 척해? 민기한테 얘기 들었을 거 아니야? 내가 그놈 죽인 거.
됐어. 듣기도 싫어.
지금 내가 어떤 처지인지 몰라서 그래? 키마이라가 곧 올 거야. 근데 그냥 앉아서 손 놓고 이렇게 기다리라고?
그럼 도망가게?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.
지금 그렇게 중요하니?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가? 당신 남편이 곧 죽을지도 모른다고.
차라리 죽어.
뭐,
개처럼 도망치다 죽느니 범처럼 싸우다 죽으라고.
넌 내 목숨이 달린 문제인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니? 생판 남이라도 그렇게 얘기 못하겠다. 나 너하고 결혼하려고 네 아버지 앞에서 손가락 물어뜯고 혈서 쓴 놈이야. 네 아버지 미워라 미워라 하시면서 밥상머리에까지 눈 한 번 안 마주치고 그렇게 독하게 사람 기죽이시더니 너 이럴 때 보면 네 아버지하고 똑 닮았어. 알아?
넌 그때 혈서 왜 썼니? 날 사랑해서? 사랑이 아니지. 욕심이었겠지. 당신 그때 진흙구덩이에서 기어나오려고 안간힘 쓰는 맹수 같았어. 그땐 왜 그렇게 품어주고 싶었을까? 병원에 연락 넣어놓을게요.